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할매랑 TV의 김범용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요, 태국 파타야입니다. 저희가 행사 때문에 이제 할머니랑 저랑 이렇게 태국에 왔는데요. 오늘 9월 30일이 할머니 생일이에요. 할머니는 지금 숙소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요. 제가 케이크를 사가지고 가서 할머니 서프라이즈 파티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잠을 자고 있는 우리 할머니는 서프라이즈 파티를 당했을 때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파타야. 여기 있을 것 같아. 빵밖에 안 파나? 여기 있다. 이거 봐, 이거 괜찮겠는데? 이거? Excuse me? 이걸로 하자, 딸기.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머리핀도 하나 선물로 살까?
머리띠 사드려.
오케이. 예. ขอบคุณครับ. Wow, thank you. 자, 여러분, 케이크랑 할머니 선물이랑 또 주스랑 망고랑 파인애플을 샀습니다. 감동의 눈물을 흘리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상을 좀 해봅니다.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어떡하죠? 네, 확인하시죠. 지금 여기가 할머니가 자는 방이거든요. 지금 자고 있어요. 여기에서 서프라이즈 시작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서프라이즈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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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불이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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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Happy birthday to you!
아, thank you.
Happy birthday to you!
아, thank you.
Happy birthday 우리 할매!
Thank you, thank you.
Happy birthday to you! 소원 비세요, 소원.
어, 고맙습니다. 진짜로 고맙습니다.
뭐 가발 쓰고 오세요, 빨리.
어디 갔노 가볼. 나 깜짝 놀랐다. 존나 놀랐어.
<laughs>
<laughs> 아, 여기서 들으니까 더 놀랬어.
아, 불이야, 촛불이야.
아, 불이야 맞네. 와, 진짜 깜짝 놀랐다. <laughs> 진짜 존나 생각도 못했어요. 와, 깜짝 놀랐어.
어? 아니, 밑에 안 어차피.
아, 괜찮아.
아이고, 진짜 놀랬다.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진짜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소원 비세요, 소원 비세요.
예.
자, 하나, 둘, 셋.
와.
와, 할머니 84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Very happy, happy, happy.
아니.
너무 놀랬다. 아, 진짜 깜짝 놀랐다. 거짓말 아니고 내가 깨 있어서 안 놀랬는데, 아, 나는 푹 잠들었거든. 다 같이 그냥 불이라고 했는데 깜짝 놀랬다, 진짜.
와, 촛불이야, 촛불이야. 불이야, 맞잖아, 불.
와, 진짜 놀랐어요.
Thank you.
아니, 타국에서 이 생일 맞는 기분이 어때요?
아, 너무 새롭다. 많이 감동적이네. 내가 생각했지를 전혀 못했으니까.
나 울 줄 알았는데.
나 원래 눈물이 적다 할매 이 연세 같으면 old people 눈물 no cry. 마음으로 heart cry.
아니, 이거 살라고 우리 1시간 넘게 갔다 왔어요, 케이크요.
와, 그러니까 케이크 파는데 잘 없지?
왜 감동 안 해요?
고마워. 지금 충분히 억수로 많은 감동했어요, 진짜.
맞아, 생일 선물 사왔어요.
예. 누가?
제가요.
아이고,
이거랑요, 껴보세요.
지랄하는 거야, 이제.
<laughs> 그리고 이거. 할머니 좋아하니까.
오케이. Thank you. 또 있나?
또 있어요, 이거. 머리끈. 손에다가 차요.
또?
없어요. <laughs> 생일 선물. 왜?
고마워.
구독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해주세요.
우리 할매랑 TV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들 덕에 내가 있잖아요. 오늘 타지에서 맞는, 타국에서 맞는 생일인데 감동이 더해요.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모든 게 여러분들 덕입니다. 이 태국에 일하러 왔지만도 좋은 컨텐츠 많이 찍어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선물해 줄게요. 내가 해야 될 일은 그런 것 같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커팅, 커팅, 커팅,
커팅. 너무, 너무 커팅.
커팅.
Yes. Thank you. 오케이.
이야, 축하합니다.
Thank you.
이야. 아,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 진짜 존나 놀랬어요. 솔직히. 뻥이 아니고.
แม่งเล่นโหด ไฟไหม้บอกไฟ ไหม้ แล้ววิ่งมาหน้าตาเหลือก
아니, 갑자기 존나 불이라고 막 하니까 나 하나도 몰랐다니까. 아, 생각도 못했어요. 아니, 막.
불이야 듣고 나온 거야?
막 소리 지르니까. 이게 불인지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처음에는. 아, 소리 지르고 나 깜짝 놀라서 막 뛰어나니까. 진짜로. 와. 서프라이즈 맞네.
성공.
할매랑 TV.